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누피의 찰리 브라운의 티코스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제 평직으로 채워줄 건데 오늘은 조금 다르게 채워줄 생각이에요. 어떻게 할 거냐면 평소에는 이렇게 하나하나 평직을 해줬는데 오늘은 두 개 두 개씩 해줄 겁니다. 지금 소음이 들어갈까봐 문 닫고 촬영하고 있는데 저 더워 죽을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촬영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. 지금 이렇게 다 채워졌습니다. 어, 일단은 여기 실들을 다 정리하고 나서 눈이랑 입을 달아줄 생각이에요.
이게, 어, 자수를 하면서 이, 여기 갔다가 만약에 여기까지 가면은 뒤에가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보통은 여기 묶고 다시 또 여기 묶고 하는데 그럴 필요 없이 이거를 여기서 이 안에 통로를 통해서 이렇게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짜잔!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예!